2024년 8월 23일 금요일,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여는 교문리교회 새벽기도회를 시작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새 생명을 허락하시고 주님 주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창조해 주신 이 귀한 생명을 가지고 저희들 저희 마음대로 죄악 세상의 법을 따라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율법이 우리 삶을 다스리게 하시고 하늘의 시민이 되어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행복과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하시며 선과 악을 분별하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일이 지나가고 안식일을 맞이하는 예비일입니다. 이번 주 동안 부조와 선지자 30장 성막 그 봉사 함께 연구하였는데요. 마지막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지성소, 하나님의 임재와 율법입니다. 함께 부조와 선지자 348페이지에 묘사된 지성소에 대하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휘장 뒤에는 지성소가 있었다. 그곳은 속죄와 중보의 상징적 봉사의 중심이 되었다. 그곳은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고리를 이루었다. 이 칸에는 법궤, 곧 안팎이 금으로 도금되어 있고 꼭대기가 금면류관 장식으로 둘려있는 아카시아 나무 궤가 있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십계명을 새기신 돌판의 보관소로 만들어졌다. 그러므로 그것은 하나님의 증거궤라고 불리웠으며 십계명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체결된 언약의 기초였기 때문에 언약궤라고도 불리웠다.
거룩한 궤의 뚜껑은 시은좌, 속죄소라고 불리웠다. 법궤 속에 안치된 하나님의 율법은 의의 심판의 대원칙이 되었다. 그 율법은 위반자에게 사형을 선고하였다. 그러나 그 율법 위에 속죄소가 있었고 그 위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났으며 거기로부터 속죄의 공로로 말미암아 회개한 죄인에게 사유하심이 허락되었다. 지성소에서 이루어지는 사역과 지성소 안에 있는 법궤의 시은좌의 내용을 보았습니다. 성소의 마지막 칸, 지성소는 이름 그대로 지극히 거룩한 곳이었습니다. 대제사장 외에는 어떤 사람도 성소의 안쪽 칸을 들어갈 수 없었고 대제사장도 오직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조심스럽고 엄숙한 준비 속에서 들어갈 수 있는 특별한 곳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성소를 짓고 지성소에 임재하시기까지 하면서도 왜 아무나 들어오지 못하게 하셨을까요? 사실 그것은 하나님이 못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것이 죄의 실체입니다. 온 우주의 보좌를 버리면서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하는 사랑을 가지신 하나님과 함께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죄의 본질입니다. 때로 우리는 죄의 문제를 아주 가볍게 여기고 끊임없이 죄를 선택하지만 죄는 당신의 피조물과 창조주를 함께 있지 못하게 하며 원수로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성소 사역을 통하여서 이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다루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성소 안에는 십계명이 담긴 법궤가 있었고 그것을 덮고 있는 속죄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법과 용서의 은혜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직접 임재하시는 영광의 빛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율법과 모든 죄가 도말되는 속죄소가 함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핏 생각했을 때 사랑의 하나님이라면 용서하시는 은혜만 있으면 되지 하나님의 율법이 왜 필요할까라고 생각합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사랑과 거리가 멀어 보이는 것이죠. 율법이 없었다면 죄도 없는 것 아닌가? 굳이 율법을 만드셔서 왜 우리를 죄인이라 하시고 자유롭지 못하게 하고 하지 말라는 규칙을 만드실까? 그냥 무조건 수용하시고 용서하시는 은혜만 있으면 안 될까? 그것이 사랑이 아닌가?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율법과 은혜가 함께 있는 곳에 임재하시는 모습을 지성소를 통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라는 이름으로 죄를 아무렇게나 허용하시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보호하시고 지키는 모습으로 등장하시며 율법의 기준으로 봤을 때 죄로 드러난 것에 대해서는 명확한 심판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나라라고 생각해 봐도 이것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같이 개인 인권이 보장받는 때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개개인이 이렇게 자유롭게 자신의 목소리를 내며 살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안에서 대한민국의 법이 우리를 지켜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더 자유롭게 되기 위해서 법을 다 없애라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무법천지가 되어서 금세 나라가 망하게 되는 꼴을 맞이할 것입니다. 아마도 이 세상에서 발전한 선진국이라고 평가를 받는다면 그것은 더 나은 법을 가진 나라라는 것을 뜻하는 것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법을 지키십니다. 사단은 이 율법이 잘못되었다고 끊임없이 주장하지만 하나님께서는 1.1획도 양보하실 생각이 없으신 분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이야말로 우리 피조물들을 가장 행복하게 할 하나님 나라의 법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사단이 주장하는 법은 화려하고 즐거워 보이지만 생명이 없는 죄와 사망의 법입니다. 그와 반면에 하나님 나라의 법은 우리를 영원히 행복하게 할 생명의 성령의 법인 것입니다. 법을 양보함으로 사랑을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행복하게 할 법을 지키심으로 사랑을 보여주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죄의 법 가운데 사는 우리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모습을 많이 오해합니다. 율법은 이상적이고 비현실적이고 쾌락적인 것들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족쇄처럼 여기게 됩니다. 그리고 율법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두렵게 생각합니다. 죄와 사망의 법을 오히려 나은 법으로 여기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사랑의 율법을 주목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주목할 때, 내가 그렇게도 신봉하던 죄의 법의 정체를 깨닫게 되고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는 우리가 죄인임을 깨달으라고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알게 되었을 때 이미 가망이 없어 보입니다. 내가 다시 율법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율법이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살 수 있을까? 우리에게 전혀 가망성이 없어 보일 때 이 율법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죄값을 묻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오직 지성소 안에 대제사장이 들어가서 봉사했던 것처럼 우리의 죄를 우리에게 묻지 않으시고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께 맡겨드리기만 한다면 그것은 속죄소의 용서 아래에서 모두 용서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죄값은 이미 속죄 제물을 통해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 모두 치러졌기 때문입니다. 율법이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로 지킬 수 없는 너무나도 이상적인 법이지만 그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것은 율법으로 인해 드러난 모든 죄의 문제를 당신께서 직접 해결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를 깨닫고 예수님께 그것을 맡기기만 하면 율법 아래 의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특권을 얻는 것입니다. 이것이 법궤 안에 있는 십계명과 속죄소가 동시에 있는 지성소를 통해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모습인 것입니다. 시편 85편 10절에는 긍휼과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시며 동시에 사랑이신 분입니다. 그것은 이 죄의 문제를 모두 해결하고 우리를 가장 행복한 법 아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라는 사실이 오늘 이 아침 우리들 마음에 다시 한번 와닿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 아침 함께 기도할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운 마음으로 순종하는 그리스도인 되도록, 나의 죄의 문제를 지금도 중보하고 계신 예수님의 은혜를 깨닫도록, 안식일에 교회에서 드려질 예배 순서들을 위해서, 특별히 이번 주는 구리지구 장막부흥회죠. 우리 장막부흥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식일 학교 임원들과 각 소그룹장과 교사들을 위하여, 선교부 임원들과 도르가 임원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